안녕 얘들아, 동니버스의 동영쌤이야. 오늘의 오채미엇에서는 쌤이 9월 평가원 오답률 2위, 그 다음 3위에 해당되는 빈칸에 대해서 오늘 잠깐 훈련을 시켜줄 거야. 자, 9월 평가원의 빈칸에 보면 내용이 어렵진 않은데 보기의 변별력이 너무 높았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얘는 답이 아닌데 하고 제꼈는데 본인이 제껴져 버리는 <laughs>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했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 제가 훈련지를 또 준비했습니다. 9월 평가원 스타일이 반영된 모의고사 기출을 갖고 와봤어. 1번 문제를 잠깐 읽어보면 레드퀸 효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이렇게 생소한 개념이나 이론이 나오면 그 이론이나 개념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답으로 갈 수가 있어. 그거를 if라는 어떤 구체화된 진술을 보면 되겠지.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아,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가장 빠른 토끼들만 오래 살아남게 되고, 그런 토끼들을 잡으려면 어떻게 돼? 또 가장 빠른 여우들만 토끼를 잡게 되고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 결론은 빈칸에서 요구하는 건 뭐야? 그 토끼랑 여우들이 빨리 달리는 쪽으로 진화하고 있지만 그 두 종은 빈칸이다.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야? 여우가 빨라지면 거기에 비례해서 토끼도 빨라지고, 토끼가 빨라지면 또 여우도 빨라지고, 결국 서로 서로 계속 빨라지다 보면 어떻게 돼? 결국 제자리 걸음이란 얘기죠. 정답은 그래서 1번 제자리 걸음을 유지한다. 제자리인 상태이다. 이게 1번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자리 하고 넘어가지 말고 이 종이 서로 진화하는 이 과정을 보기에 그대로 녹여야 돼. 그래서 이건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기 변별력을 많이 길러야 돼. 자, 그 다음 2번 가볼게. 2번은 조금 더 어려워. 그래서 2번 내용을 보면 이런 큰 경기에서 홈팀의 success percentage니까 성공 비율은 굉장히 떨어진다는 얘기 나와. 근데 그 떨어진 이유가 뭐냐면 팬들이 뭐가 됐어? 아, 되게 인지된 부담의 부분이 되었다는 건 뭐야? 그냥 부담스럽다는 얘기야. 내가 경기하고 막 마지막 딱 치려고 하는데 팬들이 막 지켜보고 있으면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잖아. 안 그래도 부담스러운데 더 부담스럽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봐. 수능 문제 푸는데 엄마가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럼 여러분 아무리 사랑하는 엄마지만 어머니 이건 아닙니다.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좀 느끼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야. 아, 그래서 결론은 뭐다? 홈 구장에 있는 팬들이 오히려 부담스럽게 작용할 수 있다. 자, 이거 생각하고 이 팀이 나오는데 여기서 빈칸 앞에 팀이 주어야. 이 팀이 나오는데 연초부터 굉장히 막 고군분투했던 팀이야. 그 팀은 이 인지된 부담을 줄이기 위해 빈칸할 것이다. 그럼 잘 생각해봐. 바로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 팬들이 오히려 부담스럽다고 했죠. 그럼 그 인지된 부담은 뭐야? 팬들이 오히려 나한테 부담스러움을 주는 거야. 자, 그럼 여기 인지된 부담을 줄이기 위해 팀이 해야 되는 행동은 뭐야? 일단 기본적으로 팬들이 없어야겠지. 왜냐면 얘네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팬들이 없는 쪽의 방향의 빈칸을 골라야 돼. 그러면 이 빈칸에 대한 답이 1번이라고 나왔을 때 납득이 되니? 이게 연결이 돼? 자, 왜 연결이 돼야 돼? 로드 트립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원정 경기란 뜻인데 이 원정 경기란 뜻을 정확하게 몰라도 트립이라는 게 이동하는 거잖아. 그럼 내가 홈구장에서 경기를 하면 여기 지금 팬이 다 존재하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벗어나면 어떻게 돼? 다른 데로 가야겠죠. 이게 트립의 느낌이야.
그럼 다른 데로 가면 여기는 내 팬들이 없겠지. 홈구장만큼은. 그럼 인지된 부담이 줄어질 수 있고 경기력이 오히려 올라갈 수 있겠죠. 1번을 여러분이 처음에 제낄 수가 있어. 1번이 이제 아니야 이렇게 제끼는데 내가 아까 말했죠? 그러다가 본인이 제껴진다고? 그러니까 팬이 없는 쪽으로 빈칸의 기준을 잡으면 1번이 정답이 수월하게 나올 수 있어. 자, 여기까지 빈칸에 대한 훈련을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고 이 빈칸 훈련지 제가 이제 이렇게 단문으로 구성한 것들이 많아요. 이유가 뭐냐면 사실 9월 평가원의 지문 내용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 근데 여러분이 그 빈칸의 내용에 대한 기준 잡는 훈련과 보기로 넘어갔을 때 그 기준이 흔들리지 않고 아닌 것처럼 보여도 정답인 걸 골라야 되는 그 보기 변별력 훈련이 필요한데 여러분이 한 지문을 통째로 훈련하기에는 좀 시간도 없고 여러분이 좀 지치잖아. 쌤이 그래서 단문으로 보기 기준 잡는 것과 보기 변별력 기르는 훈련만 할 수 있도록 단문 형태로 구성한 훈련지가 있어. 동니버스 채널에다가 훈련지를 요청하면 쌤이 훈련지를 줄게. 그래서 남은 수능까지 꼭 화이팅!